Ikea 저기 사진 찍는 곳인데.
어디? 아, 저기.
나중에 찍자, 저기서.
어,
신식인데, 완전. 오, 새 건물.
뭔가, 어.
새삥. 오, 예쁘다. 어허, 여기 입구에 이렇게 돼 있네. 예쁘다. 귀여워, 애기 침대. 여기로 이렇게 밥 먹으러 가는 길. 레스토랑 and 카페.
무슨
쟁반을 깔아줍니다.
1호. 아,
와 그러네, 와 그러네. <laughs> 다 처음 와봄. <laughs>
어허. 탄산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? 레스토랑 몇 개 있어야 돼요?
두 개만 해라, 두 개.
이거 두 개만 하면 안 돼요?
두 개 하면 리필 안 되겠나?
두 개.
리필 된다.
무한 리필이 돼.
아, 그래요?
되지?
하나만 해주면.
어, 신기해.
또 오면 되지 뭐.
와우, 프린세스 케이크.
어, 그럼 나 먹어야 되나?
니 건데. <laughs> 블루베리 치킨.
프린세스. 리코타.
리카우타.
김치?
어?
김치?
김치. 김치.
그러네. 물? 물 먹어야 되나?
연어는 품절. 뚱빠. 돼지고기 저거 맛없어.
미트볼 12개랑요.
그치. 개 맛없어.
닭갈비 스테이크랑 그 김치볶음밥?
와, 철저한 분업화. 아침 공장 냉키로.
응.
우리 하나 남았지?
김치볶음밥.
어.
신기하다. 아이스크림 그거 뜨는 건가?
아, 그니까요, 형님.
그럼 닭다리 두 개만 주세요.
아, 맞아요?
아.
오, 그러는 거구나.
<laughs>
맛있겠다. 나 이거 먹고 싶다, 얘들아. 어.
아, 쇼콜라.
뺑오 쇼콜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5개, 디저트 하나.
와, 맛있겠다.
저?
고마워. 잘
어디야?
잘 먹겠습니다. 이거 먹어보자.
먹겠습니다. 그냥 맛은 그냥 그렇게 크게 기대는 하지 마.
나이스.
미치도 맛있다.
이거 맛있어.
어떡할까?
맛있어.
맛있다.
이건 뭐지? 생강인가?
음.
아닌데.
소세는 그거 학교 아니야?
양배추다.
어?
그러네.
이거는 양파.
아,
그렇죠?
다 다르네.
맛있다.
이건 뭔 소스예요?
딸기잼. 생각보다 맛있다. 먹어봐.
뭐?
맛있죠?
으깬 감자.
이거랑 뭐라?
아, 대체로 괜찮네.
나 그냥.
이게 제일 가성비 좋네.
이거?
볶음밥.
아, 이거?
그렇죠?
그게 얼마인데?
3,900.
3,900원.
어, 진짜?
예.
오, 진짜 싸네.
여기에
아,
그거랑 칠판 손톱으로 막 이렇게 하는 거랑.
이거를
이야, 제대로네.
화나게 하지 마라.
스웨덴 사람이가.
어?
원래 이렇게 먹는 건데?
그래?
<laughs>
<laughs> 이렇게.
이렇게.
<laughs> 맛있다잉.
그래도 오픈했을 때보다 사람 많이 빠진 것 같아.
사람들 놀래더라. 왜 이렇게 싸? 이러면서.
아, 그래?
근데 생각보다 먹을 건 없다.
그러게.
그래, 싸진 않은데.
서울보다 없다.
아, 종류가?
응.
서울은
서울은 훨씬 많아.
음.
아니면 메뉴를 아직 다 안 하는 건가? 오, 금방 했어.
그러니까.
먹고 싶지? <laughs>
난 너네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단다.
어, 이거 뭔데?
다 씹고 얘기해. <laughs>
먼산.
여기는 아이들을 위한 공간. 어머님들은 여기 앉아서 밥 드시고 여기는 애기들 놀고. 확실히 분위기가 따뜻하네. 이것도 예쁘다, 테이블.
집에 이래놓으면 괜찮겠다. 이런 소품에서.
근데 이것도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같이 이렇게 꾸미니까 그렇지 우리 집에 있는 거는
와,
시원하다.
응?
밥도 먹는데 한숨 잘래?
이거 앉아봐봐. 대박이다. 이거 얼마지?
26만 9천 원.
와, 이런 게 진짜 신혼집이면 진짜 좋겠다. 이. 와우. <laughs> 벽시계 2,000원? 이 시계가 2,000원이라는 건가?
응.
어머. 아, 그런 거 같네. <laughs> 약간 재질이.
2,000원 같아 보임.
그러니까 블랙 이런 거 말고 그냥 이런 원목 같은 베이지 톤.
예쁘다. 이것도 예쁘긴 진짜 예쁘다.
근데 이거 하면 설치해주나?
소파도 되고 침대도 되고.
소파 베드.
이거를 여는 거야?
응. 이걸로 땡기는 거야.
어, 그래?
귀여운.
구경 잘 했습니다.
네.
시그니처. <laughs>
너무 높아서 이렇게 움직이.
저기 수변공원 아이가?
맞지, 광안리야. 여러분, 광안대교예요.